그냥 따지고 들어가면 그냥 제 생각에는 지금 게헨나가 진짜 문제인 것 같긴 해. 그냥 게헨나 이벤트를 푸는 데 있어서 너무 그 스토리를 풀어가는 능력이 없다고 해야 되나? 기승전 히나잖아. 문제가 발견했다? 선도부가 튀어나와서 해결한다. 그냥 진짜 이거가 끝이라서 뭔가 그 이상으로 얘기가 나갈 수가 없는 것 같아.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게헨나 스토리가 너무 이 천편일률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쉬움을 느껴요. 저도 요즘. 실제로 지금 최근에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다 그런 것 때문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내용이 너무 비슷해진다고? 진지하게 생각해보니까 뭔가 그런 것 같아. 온천부 메인이요? 온천부 메인이 나오면은 그거 누가 저지할 거야? 그거 결국 막판에 히나가 튀어나와. 결국은 카스미 제압하려면은 히나밖에 없는데. 이치카 투하하자고? 이치카 바빠. 게헨나 이벤트에서 히나를 배제하고 전개를 하려면요, 제 생각에는 히나가 뒤통수 맞아서 쓰러져야 돼요. 이 족발 당수 이제 맞아가지고 파도에 쓰러져 있는 우리 정형돈 씨 마냥 어딘가에서 머리 박고 쓰러져 있어야 돼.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요, 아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 혹시 그 애니메이션 헬싱이라고 아십니까? 독일군이 런던에 침입을 해야 되는데 아카드라는 존나 센 흡혈귀가 있어. 얘를 어떻게든 격리를 해야 돼. 그래야지 내용 진행이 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바-, 들었던 생각이 이제 태평양에 있는 배를 하나 훔쳐서 여기로 유인하자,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제 이 아카드라는 친구가 흡혈귀야. 흐르는 물에 비추면 형체를 잃어버린다? 뭐 아무튼 이런 설정이 있어서. 근데 지가 간대. 그건 어쨌거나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왜냐면은 그게 건너면서 자꾸 사람들 죽이면 안 되니까. 그래서 아카드가 제트기를 타고 수직 낙하를 해서 갖다 박습니다. 근데 이게 작전이었던 거지. 태평양 한가운데 얘를 가둬놓으려고. 그리고 독일군이 비행선 타고 런던 침입을 한다. 내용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왜냐면은 임마가 너무 세. 그냥 다 박살내, 그냥 수천 수만이 와도 혼자 다 털어먹음. 그 잘 싸운다던 임전호신, 임신호도 물론 이제 풀 컨디션이 아니겠지만, 어, 이, 이가, 이거 아니긴 했지만, 어, 아니긴 했지만, 사실상 싸움은 히나가 이긴 거의 한 팔 할 이겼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이런 놈도 싸움을 못 이기는데 상대를 죽이겠다는 살의를 가지고 있는 애랑 싸우고도 거의 싸움을 이기고 간 애를 아니 이걸 뭔 수로 막을 거냐고 대체 뭔 수로. 그러니까 방법이 없는 거야 지금 게헨나 스토리가. 히나가 대대를 치우고 호시노와 붙었다? 아니 그럼 더 문제 아니야 그러면은? 그러면 히나도 풀 컨디션이 아닌 상태에서 싸웠다는 거잖아. 이건 이제 옛날 게임 얘기거든요. 창세기전 쓰리에서 살라딘이라는 캐릭이 있습니다. 오스만이라는 적이 있어. 이 살라딘 부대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 난 애들이야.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냐? 동네에 있어. 사막 투르라고. 여기서 이제 버몬트라는 대공, 이제 어떤 대륙에 대공이 와서 평화협정을 하려고 해. 이 버몬트라는 놈이 미친놈임. 그냥 다 죽여 그냥 씨발 그냥 어? 나한테 눈 도, 든 들어왔다? 다 죽여. 이 투르라는 놈에서 과거에 이제 버몬트가 도망쳐 나왔던 애거든요. 그래서 얘 이제 투르에 복수하려고 왔는데 평화협정이라고 해놓고서 다 죽이려고 하는 거야. 근데 죽이려고 했는데 이 살라딘의 부하 하나를 부하가 썰려. 근데 알고 보니까 버몬트가 잃어버린 나의 동생이었다. 내 동생이 내 부하 썰고 나 썰고 막 이러고 이러려고 하니까 애가 갑자기 막 백지 상태에 빠져. 애가 갑자기 치매 증상이 오는 거야 갑자기. 어, 치매 증상이. 그래서 실제로 이 치매 증상 이후에 갑자기 야, 야 살라딘 저 새끼 치매 왔다, 공격해! 해가지고 다 죽여요. 실제로 들어가서. 물론 이제 막판에 이제 역으로 다 털리는 내용으로 전개되긴 하거든요. 이게 지금 이런, 이런 헛소리를 왜 하냐면은 이 정도 아니면 히나 막을, 히나가 안 막힌다는 거지. 어, 이 정도로 극단적인 내용으로 전개되는 거 아니면 내용들이 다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히나를 치매 걸리자고 하자는 게 아니고요. 왜 히나 정비 승계 시간이 되냐고요? 아니, 이 얘기가 왜 나왔냐. 게헨나 스토리가 천편일률적이다. 정신적 공격을 해야 돼. 아니면 선생 배떼지에다가 그 보는 앞에서 총알을 한 대 더 쏘던가. 약간 이 정도 수준은 가야 되지 않을까. 히나의 정신이 무너져야 돼요. 얘가 일단 retire가 돼야 돼. 게헨나의 뭔가 이런 이 내용이 물론 결론적으로 히나가 정신 차리는 클리셰긴 하거든요. 정신을 차려서 해결하는 클리셰. 근데 어쨌거나 그 중간다리 과정에서 다른 애들이 활약할 수 있는 시간이 있잖아. 그러니까 좀 다른 애들이 이제 히나뿐, 히나의 힘이 필요 없더라도 해결할 수 있는 좀 그러한 모습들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근데 문제가 우리 게임의 스토리에서 이 녀석이 통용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자꾸 게헨나 스토리가 이렇게 가는 거야. 이벤스들이 이렇게 갖다 박는 거라고. 어, 그게 안 되니까. 그래, 맞아. 심지어 히나 이 녀석은 지금 마인드가 튼튼한 상태라는 거예요. 이미 피폐해진 상태에서 기가 히나 돼가지고 센세 삐삐 어, don't, don't cry, 어, 이거 이미 해버려서 정신까지 차려버렸다는 거지. 약점이 없어졌어, 캐릭에. 그나마 하나의 문제점이 이거였는데 이것마저 사라졌다. 이 여자에게 약점은 뭘까? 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건요, 결국은 뇌제예요. 어, 지금 이 모든 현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건 얘가 히나보다 잘 싸우면 돼. 그래서 게헨나 모두가 힘을 합쳐서 싸우는 구도. 그리고 그 역할을 누가 하느냐? 마코토가 하면 돼요. 그 지휘를. 이러면은 모든 게 해결되는 부분이긴 함. 이렇게 가는 거 아니면 게헨나는 계속 똑같은 내용으로 바뀌어볼까? 좀 그런 부분이 게헨나 이벤스든 메인스든 계속해서 제자리 걸음을 돌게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더 나아가지 못해. 더 좋은 방향으로. 지금 게헨나를 이벤스에서 밴하면 안 나오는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이벤스를 이렇게 정리해놓고 보니까 게헨나는 주인공이 되면 안 돼요. 여기처럼 진짜 대놓고 그냥 밀어주는 거 아니면 얘도 솔직히 객관적으로 사람들에 따라서 여기까지 내려간단 말이야. 저야 이제 그냥 제가 개인적인 주관적 얘기니까 여기 올라가 있는 건데 그 게헨나 애들이 다 빨아먹을 수 있냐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구심점이 없어, 학원에. 그 구심점이 누구야? 얘잖아. 그러니까 그나마 얘가 얼굴 비추면은 우리 다 그러잖아. 와 히나다, 그냥 이 한마디 하고 끝나잖아. 와 히나다 예쁘다 이러고 말잖아 우리 보통. 그게 다 그런 거라고 생각해. 내용의 구심점이 히나여서. 테마는 개판이죠. 그냥 와장창. 그래서 좀 진지함이 없는 게 문제인 것 같아. 지금 게헨나는 진지함을 쌓아야 돼요. serious를 쌓아야 돼. 진지하지 못해. 그나마 진지했던 게 에덴 조약이었잖아요. 근데 여기도 사실 백 퍼센트 진지하지 못했어. 얘가 그 비행선에서 아리우스 도움받다가 추락당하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좀 그런 면이 있었어가지고 메인은 아니었어. 그냥 메인 같은 서브였지. 그 진지한 역할 누가 했어? 얘가 했다 결국. 구심점은 결국 얘인 거야. 그러니까 모든 스토리가. 이러니까 안 되는 거임. 이렇게 푸시 많이 하는 애도 주력으로 들어갔을 때 지금 뭐 아쉽다는 얘기 나오는데, 근데 그거 알아요? 이거 만약에 그렇게 안 했잖아? 이거 그럼 내 생각에 여기 있었어. 모든 내용 전부 다 히나가 총 쏴가지고 해결한다고. 어, 그 정도, 그 정도의 캐릭인 거야. 카스미 매구 쪽으로? 이쪽으로 차라리 풀면 왜 얘가 병적으로 히나를 무서워하는지에 대한 과거 얘기도 나오지 않을까? 어, 그거 좋은 발언이네. 카스미가 왜 이렇게 병적으로 히나를 무서워할까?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laughs> 약간 동물적인 두려움, 두려움이에요. 약자가 강자를 볼 때 두려움에 떠는 모습 같은 느낌이야. 어, 그치? 피티에스디 같은 거지. 그러니까 대체 무슨 일을 당했길래 과거에. 아니, 그런 내용은 좀 진지하게 갈만하잖아. 사지가 막 붙어있을 수준, 수준으로만 이제 약간 살려준 약간 그런 느낌일 수 있다고. 호시노도 과거에 공격적인 전술을 했다고 했잖아요. 히나도 마찬가지로 과거에는 이제 약간 반으로 접은 거지. 얘도 한번 접힌 거지. 삼각형으로 한 번, 사각형으로 한 두 번 이렇게 접힌 거지. 어. 이러니까 이제 피티에스디가 올 수 있는 거야. 이 정도로 접히면 사람이 두려워하지. 어. 그렇지. 이제 별 모양으로 카와이하게 더 접, 접히고 뭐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어, 좀 과거 내용도 풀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은 이제 과거 게헨나가 원래는 이제 뇌제 거였던 거야. 그걸 마코토랑 히나가 한 일 년, 이 년 전에 접수하러 간 거지. 우리 그 친구 영화에서 야 부산 장악, 부산 접수하러 가자 약간 이런 느낌처럼 게헨나 <laughs> 접수하러 가자 가자 하고 마코토가 이제 얘기를 한 거야. 접수를 했는데 아 이런 일이, 마코토가 감나무에서 떨어져서 그만 지능이 떨어진 거지. 지능이 떨어져서 지금의 상황이 된 거지. 그래서 히나도 아무 말 없이 아무 말 안 하고 따르는 거일 수도 있음.
아, 이거 진짜 그, 이거 진짜일 수도 있어. 아니, 사실 이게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얘가 얘를 따를 이유가 없거든. 이 정도의 무력 차이인데 진짜 치매 할머니일 수도 있는 거다. 이어서 뭐 그 전에는 히나와 힘을 견줄 만한 강력한 존재였던 거지. 아, 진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그치? 이제 그 정보국 시절이 접수하기 전의 내용이었다면은 좀 더 흥미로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히나가 아직까지 무력을 사용하지 않은 이익의 회사원이었다가 마코토가 이제 옆에서 살살 긁은 거지 이제. 야, 너 여기서 정보국 하기 힘들지 않냐? 이러면서 너 한 자리 해줄게. 약간 이런 느낌이지. 한 자리 특 똥 치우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뭐 정보부 이 학년, 정보부 일 학년 해가지고서 이렇게 가도 되지 않을까. 어, 얘가 열일곱이고 얘가 이제 열아홉이잖아. 열여덟이잖아. 그러니까 정보부 이 학년, 정보부 일 학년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도 어떨까? 어, 좀 그런 느낌으로 가도 어떨까? 어, 그러니까 정보부 때는 아직 뇌제가 있었던 때인 거지. 어, 그리고 뇌제 접수하면서, 아니, 뇌제 반으로 접고 나서 게헨나 접수하고 마코토는 대빵되고, 야, 히나 한 자리 줄게. 어, 그게 이제 치안유지 풍기위원회 되는 거고, 좀 그렇게 가면 어떨까? 어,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